네이티브처럼 일어공부. 안녕하세요. 보리엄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에피소드 4.4 식사하기 양식 편입니다. 오늘의 문장 읽겠습니다. お祭りで歩きまくったらお腹すいちゃったな。そうよね。近くのファミレス行こう。緑は何にする？ハンバーグ食べたい。メロンソーダ飲みたい。あなたは？僕はステーキと生ビールでいいよ。それと私はシーフードパスタとレモネードね、やっぱり。僕が取りに行くよ。いいの。ここ配膳ロボット来るから。どんどん世の中変わってくるんだね。첫 문장입니다. お祭りで歩きまくったらお腹すいちゃったな。 축제 보느라 걸어 다녔더니 배고파졌어. お祭り, 이건 축제입니다. 때는 뭐뭐에서 라는 장소일 수도 있고 어떤 행사에서 라는 추상적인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歩きまくったら 걷다가 歩く입니다. 이게 마스형이 歩きます입니다. 여기에 まくる 뭐뭐 해대다 라는 어미가 붙어서 歩きまくる가 됐는데요. 거기에 뭐뭐 했더니 たら를 붙이면 초금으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歩きまくったら 라고 하면 걸어 다녔더니 가 됩니다. お腹, 배, すいちゃったな 이거는 すく, 고프다 라는 동사가 찾다, 뭐뭐 해버렸다 라는 어미와 붙어서 すいちゃった 라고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배고파졌다. 여기까지면은 좀 단언하는 느낌인데요. 여기에 나는 여기서는 상대방에게 말을 건다기보다는 혼잣말하는 그런 어투가 됩니다. 동사는 あるく, まくる, すく가 있습니다. そうよね。近くのファミレス行こう. 그러네. 근처 패밀리 레스토랑 가자. そうよね. 그러네. 상대방의 말을 맞장구 치는 겁니다. 近くの 가까이 있는 근처라는 뜻입니다. ファミレス 이거는 ファミ가 파미리, 패밀리 앞부분이고 レス는 레스토랑 앞부분이죠. 줄임말입니다. 行こう 가다가 行く인데 청유형이 되면 行こう라고 활용이 됩니다. 동사는 行く가 있습니다. 동사 보시겠습니다. あるく 걷다죠. 마스형은 歩きます가 됩니다. まくる 앞에 동사가 붙어서 어떤 동작을 자꾸 하다, 해대다, 마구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타형은 まくった가 됩니다. すく 이거는 배가 고프다 라고 할 때 빈다라는 뜻입니다. 태형은 すいて가 됩니다. いく 가다 라는 뜻이죠. 가자 라고 할 때는 行こう 여기서 우는 앞에 코에 영향을 받아서 장음이 되죠. 行こう. 여기서 まくる 뭐뭐 해대다 라는 표현을 배우시겠습니다. 동사의 마스형 어간에 まくる를 붙이면 어떤 동사를 해대다, 자꾸 하다, 마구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본문에 나왔던 걷다 歩く를 보시면 歩く는 마스형이 歩きます가 됩니다. 여기에 まくる를 붙이면 あるきまくる, 즉 뜻은 걸어대다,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른 예 보시겠습니다. 먹다가 食べる죠. 이것은 마스형이 食べます가 되기 때문에 まくる를 붙이면 食べまくる가 되고 뜻은 먹어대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하다는 する라고 하죠. する는 します로 활용이 되고 まくる를 붙이면 しまくる가 되고 뜻은 해대다 라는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緑は何にする? 미도리는 뭐 먹을래? 미도리는 아이 이름이고요. は, 는, 은 조사, 何にする 여기서는 묻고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물음표가 없어도 何にする 라고 해서 올려서 의문문입니다. 무엇을 할래? 여기서는 먹는 것과 관련된 맥락이기 때문에 뭘 먹을래? 라는 뜻이 됩니다. 동사는 する가 있습니다. ハンバーグ食べたい. メロンソーダ飲みたい. 함박 스테이크 먹고 싶어. 메론 소다 마시고 싶어. 함바그는 함박 스테이크를 말합니다. 참고로 햄버거는 함바가라고 말합니다. 食べたい,食べる 먹다의 마스형 食べます 어간에 たい를 붙이면 뭐뭐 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되죠. 메론소다, 이거는 메론 향이 첨가된 아이스크림을 얹힌 탄산음료입니다. 메론소다, のむ 마시다, 마스형이 飲みます. 여기에 たい가 붙으면 飲みたい 해서 마시고 싶다 라는 뜻이 됩니다. 동사는 たべる, のむ가 있습니다. 동사 보시겠습니다. する 하다, 원형이 쓰였고 たべる 먹다, 마스형 食べます, のむ 마시다, 飲みます입니다. あなたは 당신은, 이건 아내가 남편에게 당신은 뭘 먹을 것이냐고 묻는 거죠. 僕はステーキと生ビールでいいよ. 나는 스테이크와 생맥주면 돼. 僕 남성 1인칭, は 은는 조사, ステーキ 스테이크입니다. と 뭐뭐와 뭐뭐과 生ビール 이거는 생맥주입니다. で 뭐뭐시면 뭐뭇으로 라는 조사입니다. 이 좋다, 괜찮다 이런 뜻입니다. 요는 상대방에게 말을 거는 어투죠. 그럼 여기서 食器, 식기에 대해서 보고 가시겠습니다. 접시는 皿라고 합니다. 정중하게 お皿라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밥그릇과 국그릇은, 밥그릇의 경우는 茶碗, お茶碗, 국그릇은 汁碗 그렇게 말합니다.
젓가락은 箸, 정중하게 오를 붙여서 お箸라고 합니다. 숟가락, 찻숟가락은 숟가락의 경우 さじ 또는 おさじ 또는 영어로 spoon 라고 하고요. 작은 찻숟가락의 경우는 小さじ 또는 teaspoon 이라고 합니다. 포크는 포크, 나이프는 나이프, 컵은 コップ, 유리잔은 グラス, 예를 들어서 와인잔은 ワイングラス라고 합니다. 맥주잔 ジョッキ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それと私はシーフードパスタとレモネードね、やっぱり. 그리고 나는 해산물 파스타와 레모네이드야, 역시. それと 그리고 그것과. 여기서는 앞에 아이하고 남편이 골랐죠? 그리고 나서 자기는 라고 덧붙이기 때문에 それと라고 덧붙인 겁니다. 私, 나, 와는 은는 シーフードパスタ, シーフード는 해산물이죠. 파스타는 파스타고요. と 뭐뭐와 뭐뭐과 조사, レモネード 이거는 레모네이드고요. 네 하는 거는 확실히 이거야, 역시 이거야 할 때 야라는 뜻입니다. やっぱり 이거는 역시, 아무래도 이런 뜻입니다. 僕が取りに行くよ. 내가 가지러 갈게. 僕 남성 1인칭, 가는 가, 이 주격조사, 取りに行く 이거는 가지다 라는 동사가 取る입니다. 근데 뭐뭐 하러 가다 라는 표현이 に行く인데요. 여기서는 取る가 に에 붙기 위해서 取ります의 어간이 돼서 取り가 됐고요. 그래서 取りに行く가 되면 가지러 간다 라는 뜻이 됩니다. 요는 상대에게 말을 거는 거죠. 동사는 取る, 行く가 있습니다.
とる는 가지다 라는 뜻이죠. ます형은 とります, いく 가다 원형이 쓰였습니다. いいの、ここ配膳ロボット来るから. 안 그래도 돼. 여기 서빙 로봇이 오거든. いいの. 그냥 いい 자체라면 いい는 좋다라는 형용사죠. 그런데 いいの 라는 거는 괜찮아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앞에서 남편이 자기가 메뉴를 가지러 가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럴 필요 없어, 안 그래도 돼, 그런 의미가 됩니다. ここ 이거는 여기, 즉 이 가게라는 뜻이죠. 配膳ロボット 이거는 서빙 로봇입니다. 来る 오다, から는 뭐뭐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오거든, 그렇게 번역하시면 되고 동사는 来る가 있습니다. どんどん世の中変わってくるんだね. 점점 세상이 변해가는구나. どんどん 이거는 점점 부사입니다. 世の中 세상이라는 뜻이고요. 変わってくる 변하다 라는 뜻이 変わる입니다. 이것이 태형이 되면 変わって가 됩니다. 여기에 くる 오다가 붙으면 어떤 상태로 변해간다 라는 뜻인데 가다가 원래는 行く죠. 그래서 変わっていく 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변해간다, 우리는 변해간다라는 말을 하지만 일본어에서는 변해간다 라는 표현 말고도 来る 오다를 써서 변해온다 이런 표현도 꽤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変わっていく가 아니라 変わってくる가 쓰였습니다. んだ 이거는 뭐뭐 한다 라는 뜻인데 응이 들어감으로써 조금 강조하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変わってくる라는 동사에 다가 바로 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변해 오는구나 라고 뭔가 어미를 강조를 할 때 のだ 라고 쓰는데요. の가 구어에서는 응으로 잘 바뀐다고 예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역시 상대에게 말을 거는 어투인 ね가 붙었습니다. 여기서 동사는 変わる, 来る가 있습니다. 来る는 오다, 変わる 변하다, 태형은 変わって.
오늘의 문장 따라 읽으시겠습니다. お祭りで歩きまくったらお腹すいちゃったな。そうよね。近くのファミレス行こう。緑は何にする？ハンバーグ食べたい。メロンソーダ飲みたい。あなたは？僕はステーキと生ビールでいいよ。それと私はシーフードパスタとレモネードね、やっぱり。僕が取りに行くよ。いいの、ここ配膳ロボット来るから。どんどん世の中変わってくるんだね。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